안녕하세요. 콩실이에요. 예전에 어, 어떤 매니아님으로부터 선물 받은 옆집 언니네 집에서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후레뉴예요. 그래서 후레뉴 군생을 제가 선물로 그때 받았는데요. 어, 화분째 갖다 놓고, 요거는 그 언니의 화분이거든요. 옆집이라서 <laughs> 갖다 놨다가 분갈이 하고 줘 이래가지고 갖다 놨는데, 제가 어, 아직까지 분갈이를 못 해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튼실하게 뚱뚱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뽑아서 제 화분에 앉혀 보려고요. 그럽니다. 흙은 이 아이가 조금 저는 굳어졌으면 좋겠어서 젤리젤리하게 살구색으로 바뀌기를 바라면서 이거를 오늘은 좀 영양분은 없고 마사가 많이 들어있는 흙에 심어줄 거예요. 지금 이 뿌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상태가 아주 좋아서 <laughs> 저는 그냥 어, 이 흙도 그냥 쓸까 합니다. 이 흙도 그냥 일부는 넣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화분을, 어, 자매님 댁에 갔다가 이 화분을 선물로 제가 받아온 아이예요. 그때, 그때 요, 요걸 염두에 두고 받아왔는데, 사실 사이즈가, 어, 지금 기존에 심겨져 있던 화분하고 사이즈는 비슷해요. 사이즈는 비슷한데, 음, 그래서 그냥 이 화분에다 조금 작은 듯 하지만 이 화분에 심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깔망을 준비해 놓고요. 아이고야! 깔망을 준비해서 원래 심겨져 있던 흙을 좀 살펴봅니다. 마사가 많이 들어가 있는 흙이네. 흙을 겨울이기도 하고 이 흙 자체가 아주, 어, 튼실하게 키울 수 있는 흙인 것 같아서, 어, 심어 놓은 것도 그리 오래된 것 같지 않아요. 흙 상태가 보시면 흙을 보여드리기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요 뿌리채 하나도 건들지 않고 요 뿌리채 그냥 심어줄 예정입니다. 하엽만 정리를 하고요. 하엽이라든가 여기 밑에 혹시 벌레가 있었나 그런 것만 확인을 하고, 뿌리 보시면 이렇게 뽀얗게 아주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데 여기 밑에 제가 건들면 건들수록 이파리가 망가질까봐 다 만지지는 못하겠고요. 요 밑에 아주 밑에 것만 흙을 살짝 털어내고요. 아, 커가지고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이렇게 큰 <laughs> 다육이 분갈이 할 때는 막막한 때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앉혀줘야 어, 상처 없이 잘 지낼 수 있을까? 얘를 잠시 어, 다른 곳에 올려놔야겠어요. 다 올려놓고 요 화분에 앉혀줄 거거든요. 지금 여기 제가 쟁반에 떨어져 있던 흙을 여기다 그냥 돌을 그냥 담았어요. 뿌리 부분이나 뭐 이런 것만 제거를 해주고, 그냥 이 상태에서 제가 이거는 흙을 저는 지금 우암도의 흙하고 제가 어, 배합해 놓은 흙하고 해서 어, 마사를 좀 많이 들어가게 해서 심어줄 예정이에요. 왜냐면 이 아이를 제가 이제 더 크게 키울 예정이 아니고 어, 크게 키울 것이 아니라 어, 지금은 이 아이를 굳힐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굳힐 거기 때문에 사실 어, 제 마음으로는 어, 여기 있는 큰 잎장들을 몇 개 떼어내고 싶었거든요. 근데 떼어내기가 어, 떼어내면 또 나름 또 이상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안 칠 거고요. 요렇게 안 치면 될 것 같거든요. 꽉 차네요. 꽉 차고 넘치네요. 어, 화분이 크진 않아요. 그래서 흙을 다시 조금 꺼내고 흙을 좀 꺼내야겠어요. 뿌리가 깊이 들어가야 돼서 흙을 꺼낸 다음에 다시 앉혀주고 어, 하겠습니다. 그런데 앉힐 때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하면 제가 특별히 건들지 않아도 뿌리가 펴지게끔 돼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앉혀놓고 하면은 심기도 쉽, 쉽고 앞뒤를 균형을 좀 보면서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요, 요대로 놔두고 요대로 흙을 좀 담아 줄게요. 굉장히 쉬운, <laughs> 굉장히 쉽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데 저 안에 지금 흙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흙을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네? 이파리를 건들지 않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살짝 이거를 살짝만 들어가지고 일단 넣어주고요. 넣어주고 뒤쪽도 채워준 다음에 여기 뒤쪽은 지금 완전히 비어 있어요, 흙이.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마사가 많이 섞인 흙입니다. 어, 좀 더 키우고 싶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이렇게 심으실 때 지렁이 분변토나 영양가 있는 영양제 흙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섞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얘를 더 키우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그래서 위에 부분은 아예 그냥 우암토로만, 우암토로만 좀 얹어줄 예정이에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아이고, 이 아이를 이제 젓가락을 빼고요. 젓가락을 빼도 움직이지도 않네요. 빼고, 어, 다져줘야겠죠. 흙을 다져주어서 흙을 더 넣어줘야겠죠. 뿌리를 거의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배도 조금 다져주면서 지금 넣는 거는 우암토만 있습니다. 우암토만. 우암토는 받아가지고 제가 열어놔요. 그래서 물기가 없게, 안 그러면 어, 버섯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뭐 이런 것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흙들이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조금 공기구멍을 내, 어, 상토도 사보면, 어, 공기구멍이 좀 뚫려 있어요. 완전히 막힌 게 아니고. 그래서 이걸로 또 조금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마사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다져줄까요? 이게 뿌리가 좀, 어, 금방 활착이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모르겠어요. 저도 이런 대품을 작을 때부터 키워온 아이들은 많고, 이렇게 딱 맞는 집에 지금 심어본 거는 이 아이를 굳히기 위해서 이렇게 딱 맞는 집에 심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저도 낯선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제가 이거 토양 살균제랑 토양 살충제 뚜껑을 열어놨더니 아, 약 냄새가 뭐 많이 나서 약간 좀 안 좋네요. 그래서 닫았습니다. 닫았고, 여기다가 이제 마사, 씻은 마사, 이제 중마사인데 여기 제가 <laughs> 저번에 쏟다가 잘못 쏟아가지고 잔마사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얹어주고요. 나중에 좀 키우다가 조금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더 마사를 얹어 주셔도 되니까요. 처음부터 뭐 마사를 너무 뭐 많이 올려가지고 힘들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이런 아이 같은 경우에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데까지 어, 쇼벨을 좀 집어 넣어서 한번 넣어 보고요. 그래서 핀셋으로 밑에서는 막 작업을 <laughs> 하고 있는데 위에서는 화면상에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올려주고 지저분한 것만 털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아이를 물을 좀 뿌려줄 거예요. 물을 좀 뿌려줘서
The halls with boughs of holly,
흙이 좀 다져지게끔, 어, 공기가 너무 들쑥날쑥하지 않게끔 해주고요.
the season to be jolly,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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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요 꽃대는 잘라주었습니다. 잘라주었고요.
Don we now our gay appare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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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roll the ancient Yuletide carol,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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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물광을 좀 먹여주고요. 사진을 찍어봅니다.
While I tell of Yuletide treasures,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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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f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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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분이 물광을 먹였더니 분이 좀 지워졌죠? 그래도 아주 예쁩니다. 제 눈에만 예쁜가요? 후레뉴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